자그마치 거실 길이가 육 점 칠 미터. 와, 다용도실도 큰데 주방이 기가 막힙니다. 네 번째 방마저도 너무나도 크기가 좋습니다. 거기에 다용도실까지 플러스. 두 번째 방에는 아이들 잔짐 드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답니다. 드레스룸 보셨나요? 거기에 이렇게 큰 크기 안방에 한쪽에 미니 테라스까지. 안녕하세요. 저렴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홈앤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송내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행정구역상은 송내동이지만 중동역을 도보로 십 분 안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오늘 보시는 건물은 십 층 건물에 스물아홉 세대를 이루어집니다. 굉장히 좋은 평수를 촬영하러 나왔는데요. 주방과 거실이 들어가서 내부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관 입구 어떠세요? 현관 입구 들어오시면 왼쪽에 다섯 칸의 세로형 큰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. 우측에는 템바보드 시공과 함께 옆에 유리를 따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저희 엄청나게 큰 대형 거실이 펼쳐지는데요. 거실 길이가 자그마치 육 점 칠 미터나 되는 길입니다. 그래서 한쪽에 장식장도 지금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어, wainscoting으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는데, 보통 wainscoting 마무리를 하게 되면 좀 작아서 느낌이 이렇게 확 와닿지는 않는데 여기는 길기 때문에 이 느낌까지도 너무나도 좋습니다. 반대편에는 이렇게 마블 타일로 해서 굉장히 멋스럽게 대형 사각 타일로 시공을 해놓은 모습이고요. 거실이 길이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상단의 우물형 천장도 굉장히 깊숙해 보이고 또 굉장히 광대해 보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잘 돼 있고요. 저희가 지금 바라보시는 향은, 어, 정남향입니다. 조망권 자체도 좋은데요. 오늘 송내 근린공원까지 앞에 이렇게 쫙 펼쳐지는 모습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. 바닥은 지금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을 따로 해놓은 모습이고요. 거실과 주방이 아예 주거분리가 돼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먼저 보고 들어갈게요. 자, 오늘 안방 보시면 안방의 제일 좋은 점이 미니 테라스가 쬐끄맣게 하나 있기 때문에 이제 환기 쐬러 나가시기에는 좋을 것 같고요. 안방에서도 밖에 이제 근린공원이나 나무숲까지 확 보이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은데요. 이제 안방 들어오시는 오른쪽에는 조그만한 드레스룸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돼 있습니다. 저는 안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바닥도 전체적으로 어, 강마루를 시공을 해놨는데 어, 화이트 톤을 넓게 하다 보니까 더욱 좋고요. 들어오시는 지금 거실에서 주방 가는 방향도 공간이 굉장히 좋죠. 쭉 들어오시면요.
어, 저는 오늘 여기 주방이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데요. 주방이 보통은 이렇게 이제 생긴 주방을 십일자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고-, 이 동선 자체도 너무나도 좋습니다. 위에 펜던트 조명 시공이 따로 돼 있고 밑에 아일랜드 식-, 식탁을 마련을 해놨는데 그 옆에는 또 따로 장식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대형 오픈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, 가장 좋은 거는 주방 옆에 또 팬트리 공간이 조그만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모든 집기 넣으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. 안방과 저희 두 번째, 세 번째 방이 좀 떨어져 있는데 한번 가보시죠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가 기가 막힙니다. 어디 여타 중간방 이상으로 대략 열자, 열자 정도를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 다용도실이 또 포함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. 두 번째 방에 가보시죠. 자, 두 번째 방 보시면 두 번째 방도 이렇게 다용도실이 위치해져 있고요. 방 사이즈는 비슷합니다. 지금 들어와 있는 침대가 더블 침대인데도 불구하고 양쪽 공간이 좀 많이 남죠. 거기에 이제 바깥에도 막힌 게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, 자, 오늘 여기 송내동에 있는 전체적인 집 한번 보셨는데요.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가볼까요? 주방과 이제 통해서 오시면 되는데, 어, 메인 욕실도 안쪽에 쭉 비춰봐 주시면 어, 이렇게 블루색 타일과 화이트 톤의 타일을 매치를 하면서 골드 프레임까지 같이 매치를 해 놓으니까 더욱더 좋은 모습도 보입니다. 오늘 송내동에 있는 현장입니다. 행정구역상은 송내동이지만 중동역하고 도보로 십 분 정도 이용이 가능하고요. 오늘 여기 현장은 오늘부터 금액을 내렸다고 합니다. 요거는 유선상으로 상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삼천만 원은 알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송내동에 있는 오늘 아파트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이 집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 주시고요. 자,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현장 플래너분께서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 아파트 현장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